눌렀다가 밀어 세워서 바로 힘 빼고 내려가다가 다시 반대로 밀어서 붓을 호를 세워준 다음에 그 절반 이상을 겹쳐 지나가다가 살짝 돌고 또 면 바꿉니다. 또 뒤집고 눌렀다가 다시 약간 곡선으로 내려옵니다. 다시 밀어서 세우고 돌아가서 눌러주고 만나서 반대로 밀어서 세워준 다음에 다음 쓰러지고 그다음에 좀 찍고 연결해서 가로 가서 가다가 약간 왼쪽 밀어서 아래로 덮어주면서 눌렀다 띄워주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바다에 다음은 짜람자입니다. 역시 우상으로 올라갑니다. 많이 올라가죠. 뒤집고 자 내려와서 자 가로 하나 둘 셋 밀어 세워서 방향 바꾸고 살짝 눌렀다가 틀어서 살짝 내려주고 바로 내려서 자 찍고 빨리 가고 밀어서 세게 밀어 눌러 뒤집어 놓고 힘 뺍니다. 다시 돌아서 하나 둘 방향 틀어서 살짝 힘 빼주고 눌렀다가 내려서 밀어서 세워서 호를 완전히 세운 다음에 눌렀다 뛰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다음은 <clears throat> 물하자인데 역시 삼수변. 자, 이렇게 필 방향 바꿔 힘 빼고 다시 아래 오른쪽 밀었다가 뒤집어서 점점 힘 빼서 올라갑니다. 이 위치에 살짝 우상으로 올라가 주고요. 다시 덮어서 면 바꿔주고 내려오고 다시 덮어서 꺾고 다시 눌렀다가 올라가서 갈방 끌어주고 다시 밀어 세워서 갈방 쓰러뜨려 놓은 다음에 점점 5, 4, 3, 2, 1 힘 빼주면 되겠죠. <clears throat> 다음은 맑을담 삼수변이 또 나왔습니다. 눌러서 세게 눌러주고 왼쪽 뒤집어서 놓고 나가서 내리고 다시 뒤집고 눌러서 다시 올라갔다 내려오고 다시 또 뒤집습니다. 자, 눌렀다가 다시 눌러서 미끄러지네요. 쭉 끌고 힘 빼주고요. 가늘게 눌렀다 팍 눌러주고 엎어서 내려오다가 밀어 세워놓고 눌러놓고 다시 갈방에 뽑아주면 되겠죠.
<clears throat> 자, 다음은 <clears throat> 운필 하다가 살짝 밀어 세워서 다음 동작으로 주고 다 점 찍듯이 내려와서 내려주고 그리고 점, 방향 다 다릅니다. 점 찍고 올라가서 내려오고 살짝 들어서 세워준 다음에 찍고 <clears throat> 꺾어서 쭉 뒤집어 놓고 그리고 올라가서 내려오고 살짝 밀어서 내려와서 밀어주면 되겠네요. 자, 다음은 <clears throat> 장길점. 그래서 이때 멀리 쓰러뜨려서 허리로 써주세요. 허리로 꺼서 뒤집고 또 찍고 또 뒤집어서 약간 끌다가 우상으로 올라갑니다. 허리로 세워서 다시 내려서 내려주고 꺾고 꺾고 또 내려오고.